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내황혼전 최저컷 도전에 이어서 천상계 랭커분들이 도전하는 이내황혼전 2인 도전 그리고 3인 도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대회로 시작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중간에 한 두 팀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3인전 도전 한 팀, 2인전 도전 한 팀 도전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트 만에 성공을 하시면 패키지 한 개씩, 2트 만에 성공을 했다 2천만 골드, 3트 만에 성공했다 1000만 골드, 4트는 쩔하러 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엄청난 스펙과 그리고 빌드 컨트롤을 보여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티저 먼저 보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내황혼전 3인클 도전을 위해서 우리 승현님과 별님, 프랑님 이 세 분이 한 팀을 이뤄서 3인클 도전을 시작하실 거고요. 승현님부터 한 말씀씩 부탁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프랑님 go go 파이팅 할게요. <laughs> 별님 go go 태거지 먹게 해주세요. 아직도 못 먹었어? 아, 진짜? 명성이 82,000인데 아직도 못 먹었어. 꼭 드시고 한 번만에 클리어하시는 거 원투 원클 기대하면서 이내황혼전 3인클 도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 긴장돼 긴장돼. 내가 다 긴장된다.
모험가님, 상황이 좋지 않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적들이 이내의 균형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어요.
처음에 피터를 어떻게 할지도 굉장히 궁금하고,
먼저 이내 외곽의 무기들을 소탕해야 할 것 같군요.
일단 다 뛰어? 네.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일단 아포를 올려서 최대한 빠르게 피터까지 15초가 남았거든요. 자, 50%까지 일단 깎아냈습니다. 여의치 않으면 차라리 복귀를 눌러서 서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5초, 4초, 3초, 2초, 1초. 피터 터졌어요. 한 번 터졌어. 한 번 터졌습니다. 자, 별 선수가 가만히 서 있어요? 탭으로 날아 들어가려는 건가요? 자, 두 번 연속으로 터집니다. 일단 탭으로. 왜냐면 탭으로 들어가야 순간적으로 160% 이상 뽑아낼 수 있으니까. 자, 이거 됐어요. 앵콜까지 가서 피터를 그냥 무시하는 빌드로 가는구나. 자, 그리고 피터를 잡으러 갑니다. 야, 이거 재밌다. 재밌다. 오, 데미지 봐! 야, 비질란테 약 400억에 달하는 데미지가 꽂히고 있습니다.
배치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자, 피터 그리고 12시 난입 좋다. 한 번에 녹겠죠? 한 번에.
아포가 없는데도 이 정도 데미지입니다. 아포가 없는 상황에서도 지금 무력화가 거의 다 왔거든요. 자, 무력화까지. 자, 딜패턴, 딜패턴. 자, 죽을 수도 있어. 오오오.
종이 울렸군요.
자, 온마까지 처리했습니다. 온마까지 처리했다면, 자, 1번은 빠르게 날아 들어갔고, 셋이를 쓸 것이냐, 그 부분을 봐야 되거든요.
복원을 시작했어요.
갈 건 빨리 가야지. 별님 빨리 가야지. 어디 가게? 어? 뭐지? 설마 여기 기다려요? 스타드모스 안 쓰고? 스타드모스를 쓰지 않고 기다리는 판단. 아, 신호를 하면 같이 간답니다. 같이 갔다가 스타드모스는 남겨두고 가는 것 같아요. 자, 64%. 어쨌거나 지금 피터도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는 상황이고, 이거보다 더 게이지가 떨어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비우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에 생각보다는 딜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측 상단 아이보리 센텐스 쪽에는 패턴이 들어갔어요. 룬디어 쪽은 패턴이 들어갔습니다. 자, 8초, 6초, 5초, 4초, 3, 2, 1. 피터 등장.
손님들이군요.
최대한 빠르게 피터를 잡아내줘야. 와, 데미지 봐. 최대한 빠르게 잡아내고, 그리고 아포를 달고 어디로 가느냐. 자, 조절합니까? 됐어요. 난입기에 1회 보충. 그리고 룬디어 쪽으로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확인. 자, 아포가 달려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보이시죠? 왼쪽 아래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포 달고 들어가서, 야, 딜 봐. 딜이 어마어마하죠? 혼자서 끝까지 무력화 밀고, 그리고 룬디어를 그대로 잡아냈습니다. 그러면 스타드모스를 가서 나발로 가야죠. 스타드모스 갑니까? 아, 셋이 다 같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가고, 셋이 동시에 입장. 너 어디가, 별, 뭐해? 뭐해? <laughs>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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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먹는다, 날려먹는다. 자, 41% 나왔어요. 41%. 야, 이거 그냥 톡 치니까 바로 그냥 무력화 뽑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한 명이 나가서 스타드모스를 준비를 할 것이냐, 아니면 피터를 잡을 것이냐.
급했나?
스타드모스를 한번 갔다가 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 아예 안 쓰네요. 자, 26초, 25초. 남아있는 마흔아발의 HP는 61% 정도입니다. 자, 기다리고 있어요. 분명히 어차피 피터 나오자마자 그냥 쫙 밀어버릴 거거든.
자, 9, 8, 7, 6, 5, 4, 3, 2, 1. 기다리는 시간보다 피터가 잡히는 순간이 더 빠르겠죠? 시간이. 그리고 그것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피터를 잡더라도 지금 15초의 쿨 타임이 남아있거든요. 난입 쿨 타임이. 그래서 저걸 맞춰서 잡아야 돼. 미리 잡아봤자 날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스타드모스를 쓰지 않는 이상. 5초, 4초, 3초, 쿨 타임 2초, 1초 잡아야죠. 잡고 난입! 난입 바로 가요. 잡는 대로 바로 난입. 아포 달고 들어왔고 무력화. 와, 무력화 저렇게 까진다고? 무력화가 미친듯이 까져요. 자, 여기서 끝까지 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만약에 못 밀 경우에는 밀리네. 밀립니다. 3%, 2%, 1%. 남아있는 시간 36%. 2페이지 돌입합니다. 2페이지 돌입했습니다.
이내의 균형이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자, 여기 아포가 와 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2포로 밀 수 있느냐.
스코프로 들어가죠.
뭐야? 장판 후 1초 뒤에 올린다는 얘기 같은데요? 일각이 왔을까요? 아포가 왔을까요? 피하고 아포 올라갔습니다. 진각이 올라갔어요. 야, 뭔데? 데미지 뭔데? 자, 30% 순식간에 날아갔습니다. 근데 이거 좀 피하면서 해야 되거든? 자, 각성기까지. 그리고 무력화 게이지. 무력화 게이지 10% 정도. 자, 묶이면 안 돼요. 묶이면 안 돼. 조금 더, 조금 더. 자, 지금 얻어맞아가지고 무력화 게이지가 터지긴 터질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잠깐만. 걸렸다. 두 명 걸렸다. 자, 무력화는 터졌습니다. 무력화 터졌어요. 여기서 3페이지로 돌입을 했습니다. 오오오, 했어. 자, 남아있는 시간 충분해요. 실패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포가 없다는 게 문제거든요. 아포가 78초 남았다고 콜이 들어왔죠. 자, 78초. 일단 기본기로 버텨내면서 기다려야겠죠. 어차피 왼쪽 던전 오른쪽 던전 가는 거 그것만 잘하면 쭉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Max 데미지 popping 저거 되게 정신없네. <laughs> 자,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어요. 자, 왼쪽 던전 오른쪽 던전 왜곡과 절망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별 선수가 왼쪽. 포쿨 많이 남았대요. 포쿨 많이 남았으면 천천히 가야지.
잠깐만, 이거 패턴 안 하고 그냥 깡딜로 민다고? 패턴 안 하고? 이거를? 아 그래? 패턴을 안 해? <laughs> 야, 패턴 안 하는데? <laughs> 야, 부딪히지도 않아! 뭐야 이거? 아, 무기 깨진다. 무기. 이거 조절하는 거예요. 못 미는 게 아니고 조절하는 겁니다. 아직 16초 남았으니까 16초 동안 조절하는 거예요. 일부러 안 밀고. 14초. 자, 16, 15, 12. 아직 좀 더 조절할 수 있거든요. 온! 갑니다. 자, 아포를 올리면서 3페이지 그대로 밀어낼 수 있을지. 3인클! 이내황혼전 3인클 가능할지. 일각포가 올라왔습니다. 60%. 데미지가 들어가요. 들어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무력화도 오고 38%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24%, 23%, 22% 무력화 터졌습니다. 자, 승현 선수와 별 선수, 프랑 선수 3페이지 이내황혼전 구석의 공장 유리스 그대로 끝내버립니다. 이내황혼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시간은 8분 27초. 어마어마한 기록으로 성공을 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이, 너무 화끈했고 인터뷰를 살짝 해볼게요. 너무 고생하셨고 작전대로 다 된 거예요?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의도한 대로 되긴 한 것 같은데 유리스에서 너무 많이 맞아. <laughs> 파이퍼가 이상한 데 나온 거 빼고는 계획대로. 아, 그래요? 중간에 스타드모스 쓸만한 상황에 안 쓰신 거 그것도 그냥 의도대로 간 거예요? 아, 사람이 셋이라서 난입 최대 2개만 있으면 되는 거라 그냥 그렇게 하이퍼포가 남아있을 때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아, 감사합니다. 자, 2인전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빈님하고 마리나 네이네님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방금 전에 그 대단한 분들도 3인으로 좀 터지면서 했었거든. 게이지를 많이 깎아먹지 않으면서 가능할지 그 부분이 되게 궁금합니다. 자, 마리나 네이네님부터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경빈님도 속전속결로 끝내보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두 분의 경기 2인전 버티기 없이 붐튀기 없이 이내황혼전 2인 클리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빌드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이게 버티기 없이 하려면 피터를 어떻게 해야 될지부터 좀 고민을 해야 돼서.
무언가는 기분이 좋지 않아요. 적들이 인해의 균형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어요. 먼저 인해 외곽의 적들을 소탕해야 할 것 같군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스펀저 쪽으로 먼저 갔고요. 스펀저 쪽으로 먼저 가서 빠르게 밀어내고 이동할 생각인 것 같아요. 아포를 일각을 올렸네. 어쨌거나 인챈트리스이기 때문에 2인 버프력은 굉장히 강하잖아요. 야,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겠는데? 아, 그래서 터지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포를 줘놓고 버퍼님은 5시로 이동을 했습니다. 흉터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스펀저는 잡혔고, 그럼 여기서 이동을 해야 되는 곳은 피터? 피터겠죠.
그분의 은총을
자, 12시 쪽에서는 미점유 페널티가 계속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와, 데미지! 와!
인해가 균형을 되찾고 있어요.
자, 그러면 탭 쓰고, 아, 12시로 자체 아포가 있으니까 저쪽은 버티고 있으니까 차라리 12시로 들어가서 미점유 페널티를 없애버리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자체 아포를 달고 있는 동안에 무력화까지는 어쨌거나 터뜨려서 딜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될까가 문제입니다. 야, 확실히 3명이랑 2명은 다르다. 무력화가 터졌습니다. 무력화 터졌고, 자, 데미지 과연 무력화 타이밍이 종료되기 전에 잡아낼 수 있을지, 이걸 잡아내야 되거든요. 16%좀 어려운데 9%, 8, 7, 7.19% 정도 남았는데요. 자, 3.5%. 미점유 페널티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피터도 37초 정도가 남아있고 12시 온마 클리어. 그럼 여기서 선택은 설마 스타드모스를 가서 뛰나요? 지금 난입 횟수가 없거든요. 스타드모스를 가서 스타드모스 정리만 해놓고 어떻게? 피터가 먼저? 일단 피터로 먼저 가는 것 같습니다. 피터로 먼저 이동. 자, 순삭 되겠죠? 거의 480억 정도 되는 딜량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 더 강할 가능성이 있어요.
달갑지 않은 손님들이군요.
오케이, 여기서 잡아내고,
제가 초대받지 못한 손님인가요?
지금 복귀 페널티는 없거든요. 자물쇠가 걸려있기 때문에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5시에 자물쇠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물쇠가 열림과 동시에 바로 잡고 날아들 것 같아요. 자, 73%의 게이지가 남아있습니다.
깨닫게 해드리죠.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저기 이제 자물쇠 열리는 것도 열리는 건데
이제 스타드모스를 되찾고
은총을 받을 준비가
성공도 해주면 좋거든요.
이동전을 확보해야 해요.
됐다! 됐다, 됐다. 자, 바로 이동. 그리고 D를 꽂아 넣습니다. 자체 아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포를 안 올려도 되는 거죠. 피터를 잡고 들어왔으니까. 그러면 아포는 언제 쓰느냐? 피터를 잡고 나서 스타드모스를 사용을 할 때, 혹은 탭을 눌러서 갈 때, 그럴 때가 되겠죠.
결국 종이 울렸군요.
자, 빠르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상황이 더 악화될 거예요.
찢어져서 이동을 할지 스타드모스를 활용을 할지, 일단 우측으로.
균형 관리자들이 복원을 시작했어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아포가 올라가겠죠?
왔군요. 정말 끈질기시네요.
진각포를 한번 딱 올린 다음에 때리면 진각포가 올라가네요. 진각포 올라갔고, 이렇게 되면 최대한 딜을 많이 해서 피터가 나오기까지 43초가 남아있어요.
당신의 한계 해드리.
그 사이에 해결을 지어야 됩니다.
자, 2라고 했거든요. 뭐가 2일까?
곧 알게 되겠죠.
아, 1번은 저쪽으로 난입으로 가고
헛된 몸부림이었단 걸.
아포가 남아있는 동안에 무력화를 뽑을 수 있으면 좋거든요. 갔다가 다시 난입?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난입을 했거든요. 야, 이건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신기하네. 난입을 굉장히 신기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양쪽으로 날아들면서. 그럼 여기서 피터 3초 터진다. 터진다. 피터. 피터 터졌다. 자, 피터가 한번 터지긴 터졌어요. 잡몹을 정리를 안 했을 경우에 워낙에 이제 피터가 등장하거나 혹은 120초가 지났을 때 많이 깎이긴 하거든요. 자, 일단 피터로. 야, 근데 이렇게 해도 58%가 남는다고?
제 눈 좀 밝혀드리겠습니다.
<laughs> 8명이서 하는 것보다 더 빠르다고?
도끼가 점점 사라지고 스타드모스가 도끼에 완전히 물들기 직전입니다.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여기서 잡고, 자, 미는 동안에, 설마 미는 동안에 버퍼가 빠져가지고 스타드모스를 써가지고 다시 와주나요?
당장 탈환해야 합니다.
그것도 방법이거든? 일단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하고 있어요. 자, 75%, 72%. 자체 아포, 피터의 아포가 한 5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자, 패턴을 같이 하는 방법이 있겠고, 스타드모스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자, 점프. 빗나갔어, 빗나갔어, 빗나갔어. 자, 유도하면 돼요. 유도하면. 자, 유도해주고 유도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55%. 자, 그럼 여기서 선택은 스타드모스를 가느냐 피터를 잡느냐거든요. 스타드모스를 가서 한번 꽝 찍어주고 그 다음에 오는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 잡몹만 싹 정리한 다음에 피터를 기다리는 방법도 있을 거고. 자, 한 마리가 안 잡혔어요. 마흔아발 터졌다.
스타드모스의 오염도가 90%를 넘었어요.
근데 어차피 코인도 있고 하니까 전멸 상황까지 안 나오거든요.
당장 탈환해야 합니다.
어차피 한 명밖에 없으니까 뭐 전멸을 할 것도 없죠. 사망이지 그냥. 아무래도 여기서 피터를 잡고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카멜론에서는 목을 들려드리지 못한
52%니까 충분하거든요.
연주는
잠깐만, 피터 뭐. <laughs> 근데 아직 10초가 남아있어.
산채로 뜯어먹고
쿨타임이, 난입 쿨타임이 8초가 남아있어서 저거 다 하고 가야 됩니다. 근데 그 사이에 자물쇠 걸렸다. 야, 이거 꼬였는데요, 약간?
점점 사라지고 스타드모스가 도끼에 완전히 물들기 직전입니다.
제압은 했는데 못 가. 자물쇠 걸렸어. 자물쇠 걸렸어. 못 가, 못 가.
당장 탈환해야 합니다.
못 가. 지금 누르고 있는데 못 가. 저거 한참 걸려. 큰일 났다. 다행인 거는 지금 미점유 페널티가 올라갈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건 그나마 다행이거든요. 열리기까지 한참 기다려야 돼.
혹은 지금 3시로 뛰어가가지고 스타드모스 난입을 하는 방법이 있고, 가야죠. 자, 일각포를 씁니까? 일각을 썼네요. 근데 문제는 일각을 요렇게 써가지고 요 보스를 잡으면 2페이지 들어갔을 때 일각포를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게 딜이 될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일단 지켜보죠. 일단 6%, 4%, 2페이지 진입합니다.
잘했어요.
시간 충분해요.
이제 스포크로 내려가 모험가님, 인해의 균형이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50%나 남았어요. 웬만한 그 클리어 팟보다 더 빨라.
이제 마지막이에요.
<laughs> 훨씬 빨라, 훨씬 빨라.
스포크로 들어가죠.
훨씬 빠르고, 여기에서 아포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포가 없이 메인 패턴이 뜨기 전에 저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 자, X키. 될 것 같기도. 서로를 얼마나 신뢰하고 있으면 힐도 잘 안 줘요. 꼼꼼한 바느질도 잘 안 해줍니다. 자, 85%, 84%, 80% 정도가 남아있고, 지금 이 속도라면 무력화 까기도 힘들고 메인 패턴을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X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무적기 이용해서 버텨냅니다. 와, 근데 진짜 세긴 진짜 세다. 살짝 맞았죠? 힐 안 주죠? <laughs> 힐 안 줘. 힐 안 줘. <laughs> 자, X키. 이거 메인 패턴 한번 나오겠는데? 메인 패턴 보고 그 다음에 앞으로 올려도 문제인 게, 그러면 3페이지 가서 또 약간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조절을 약간 해야죠. 자, 터지고 들어가고, 이번엔 안쪽으로. 급하지 않습니다. 이게 대회였으면은 남들이 우리보다 빠를까봐 막 무리하면서 터질 텐데 지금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도전이니까 버티기 없이 그냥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에 있어야죠. 거기 있으면 맞는데, 거기 있으면 맞는데, 거기 많이 맞는데, 아, 아플 텐데, 아, 아픈데, 아픈데 죽을 수도, 아, 안 죽네요. 자, 위치로, 위치로, 먹고 위치로, 먹고 위치로, 다 먹고 위치로. 메인 패턴이 한번 나올까요? 나오겠죠? 이분들 맨날 딜찍만 하다가 메인 패턴 나왔는데 1 2 1 2 3 몰라가지고 누우면 웃기긴 하거든. <laughs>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먹고. 경비님 순서 알죠? <laughs> 자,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예, 궁금하다. 1 2 1 2 3 모르면 진짜 웃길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구슬 먹고 한쪽으로 갑니다. 한쪽으로 가요. 리듬 패턴 떠도 웃길 것 같고. 구슬 먹어주고. 구슬 안 먹어도 되나 원래? 1 2 1 2 3 1 2 1 2 3 점프. <laughs> Backstep 잘못 나가서 in out in 점프 in 점프 in 점프 in. 아포 올려버렸어요. 아포 일각 올려버렸습니다. 아포를 조금 저렇게 빨리 올리면 여기서 딜을 하고 조절한 다음에 3phase 갈 수 있거든요. 경배님 그거 초록색 구슬 먹어야 돼요. <laughs> 자, 점프 어택 좋았고. 자, 쭉쭉. 근데 이거 약간 딜 조절할 것 같아요. 아포 타이밍 때문에. 아포 타이밍 때문에 3phase 가서 확실하게 밀기 위해서는 조절을 살짝 해줄 것 같습니다. 조절해주고 있어요. 자, 무력화 해놓고 최대한 천천히 기다렸다가 밀겠죠. 저 무력화가 끝날 때쯤 밀면 딱 맞아. 시간 딱 맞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버티기 없이 2인이서 인해 황혼전을 격파하는, 클리어하는 모습, 그 과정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가자 가자.
조심하세요, 모험가님.
자, 아포는 조금 남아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좌우 던전 들어가야 되거든요. 좌우 던전을 들어갔을 때 당연히 실수할 일도 없을 거고 이거 딜찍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설마 무적기? 무적기로 버팁니까? 무적기. 아, 그래. 단순히 그냥 딜만 세신 게 아니고 방금 전에도 백강으로 이제 뒤쪽으로 나왔던 것 같죠? 백강 맞나? 하여튼 어쨌건 간에 맞네. 백강 맞았네. 자, 딜도 딜이고 스펙도 스펙인데 컨트롤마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 던전과 오른쪽 던전, 절망과 왜곡
도시 외곽으로 유리스의 하수인들이
들어갔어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계속 그냥 딜찍을 해버릴 수 있거든요.
기가 인의 전체로 퍼질 거예요.
패턴을 안 한 상태에서. 포가 30 남았기 때문에 조절해야 됩니다.
인해는 끝장이에요.
그냥 막 밀어버리면 안 돼요. 조절, 조절. X키만 딱 눌러주고 배리어를 안 먹는 거죠. 안 먹고 기다리는 방법도 있고 혹은 맨 마지막에만 조절해도 되고. 자, 15초. 그러면 여기 조금만 더 조절했다가 한 번만 더 조절했다가 요번엔 안 가고 다음 거 먹으면 되겠다. 아마 ON이라고 할 거예요. 이제 on, on, go 갑니다. 이러면 자, 마음껏 인첸트리스가 속한 소드마스터 480억이 넘어가는 마리나 네이네님의 딜을 감상하시죠. 진각이 올라갔고, 자, 57% 각성기 꽂아 넣었습니다.
무력화도 쭉쭉 깎이고 있고. 자, 좀 더, 좀 더. 와, 데미지 뭔데? 29% 무력화가 터졌습니다. 딜배율 220%, 20%, 15%, 14%, 13%, 10%. 끝냅시다. 끝내버렸습니다. 이내황혼전 2인 버티기 없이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아, 대단하다 진짜. 이 정도 돼야 천상계의 이제 딜량이죠. 13분 6초가 걸렸습니다. 뭐라도 나와야 될 텐데요. 뭐라도. 자, 경매 하나. 경매 없어. 없네. <laughs> 너무 속상한데 이거 보상이. 두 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려요. 좀 꼬였는데, 근데 꼬였다고 말하기에도 너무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클리어를 하셔가지고 지금 컨트롤도 너무 멋진 컨트롤 많이 보여주셨고, 인챈트리스였기 때문에 또 좋은 부분들도 있었고, 마리나리님 오랜만에 또 제가 주최하는 대회 참여하셔가지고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경비님 go go! 아, 마흔아발이 무력이 터졌으면 안 됐는데 터져서 좀 꼬였다. 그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셨었구나. 한 말씀만 더. 디레지에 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디레지에까지 열심히 하신다니까 그 전에도 뭐 재밌는 거 있으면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도전은 여기서 종료입니다. 이내황혼전 2인클 3인클 도전 끝!